그래서 잘만 성장해 준다면은 좋은 투수가 될 거야. 특히나 이제 왼손 투수로서 신체 조건도 좋고요.
황현민 선수, 남양주 야놀의 황현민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먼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전 오 학년 황현민입니다.
예. 오늘 그 선발 투수로 나와서 던졌는데 굉장히 투구가 인상적이어서 이제 뽑았고, 본인이 생각했을 때 오늘 투구는 좀 잘 이루어진 것 같나요? 본인 투구에 점수를 준다면?
어, 구십오 점 주겠습니다.
아, 구십오 점 상당히 본인에게 굉장히 후한 점수를 줬는데,
어, 그 정도면 만족하는 거죠. 네. 그래서 가장 자신 있는 구종이 어떤 구종이에요?
저는 요즘엔 커브가 제일 자신 있습니다.
그 프로야구 선수 중에서 아니면 뭐 메이저리그 선수도 좋고 뭐 어떤 선수를 요즘에 좋아하거나 아니면 이 선수를 보면서 많이 좀 롤모델로 삼고 있다 이런 선수가 있을까요?
저 오타니요.
어, 역시 오타니.
아, 네.
예. 본인은 왼손인데 오타니를 골랐습니다.
어, 오타니는 인성도 좋고 그리고 또 선수들을 잘 챙기고 그냥 또 야구를 잘해서 뽑았습니다.
어, 역시 요즘에 최고 인기는 역시 오타니군요.
네. 그렇죠.
예, 야구를 잘하고 볼 일입니다.
아, 예전에 그 엘지 트윈스 이상훈 선수 알아요? 모르나?
잘 모르겠습니다.
아, 네.
모를 것 같습니다. 예.
야생마 이상훈 선수가 있었는데 그 투수하고 좀 던지는 그 메커니즘 비슷해요.
아, 어, 맞네요.
그러니까 어, 그 영상 같은 거 보고 참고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제 우승을 차지했는데 감독님이나 아니면은 부모님 아니면은 우리 같이 뛴 선수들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은 해주세요.
어, 얘들아, 그 결승까지 와서 우승하게 해줘서 고마워.
감독님한테도, 예. 감독님이 어떤 점이 좋나요? 감독님은?
감독님은 어, 되게 저희에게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어떤 식으로 관심을 많이 표현하시나요?
어, 좀 많이 혼내는 식으로?
<laughs> 더 이제 잘 되라고 아마 이제 가르쳐 주시는 거겠죠?
예.
예. 엄마랑 아빠, 부모님한테도, 예.
어, 야구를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랑한다고도 한번, 예.
사랑합니다.
<laughs> 오늘 우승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